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강은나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목사님께서 설교를 해주신 엄마와 같이 나의 심리적 안전기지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신앙 고백을 하려고 합니다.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삼 절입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육 일간의 창조는 창조 후 하나님께서 칠 일째에 쉬신 것과 같이 사람으로 하여금 거룩하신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함을 받아야 거룩이 이루어져 마음의 쉼, 안식을 누릴 수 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마음의 쉼을 누릴 수 없는 존재로 태어나 마음의 쉼을 누릴 수 있는 존재로 변화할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진멸한 후에 안식은 십자가의 옛사람의 정과 욕심을 못 박아 죽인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세계입니다. 율법 준수를 통한 자기의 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믿음의 의를 추구하게 된 상태를 말합니다. 제가 스스로 설정한 자기의 옳다 하는 자기의 의의 기준으로 자신과 타인을 판단하고 학대하며 정죄하고 있는 제가 마음의 쉼, 안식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저의 적은 저이며 저의 원수도 저이고 저의 안식을 방해하는 자 또한 저이고 저를 학대하는 자도 저이며 이런 저는 제가 저주받은 증거들이었습니다. 저의 저주는 먹지 못할 것을 먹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원죄의 현상은 자기의 옳다함으로 의를 이룰 수 없는 의를 이루겠다고 자기의 의를 세우는 수고를 하며 사는 것입니다. 마음에 비추어지는 빛이 있다면 자신의 존재를 보는 고통을 감수하는 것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저주에서 해방된 자, 오늘도 마음이 쉼이 있는 하루를 보내고 있는 자기 존재인식과 자기 통찰이 이루어져 자기 자신에게 소망을 두지 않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가 된 자는 엄마와 같이 자신의 심리적 안전기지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불안 심리가 없이 안정감 속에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주받은 저는 저의 안식을 방해하고 있는 저의 본질을 보게 됩니다. 관성의 법칙에 따라 저는 불안을 느끼며 그 불안을 이용해 저의 탐심을 채우고자 하는 본능이 저의 안식을 누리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늘 마음 깊은 곳에서 화기애애한 가족의 분위기 안에서 즐겁게 살고 싶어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크게 자리 잡고 있었지요. 원가족에서 느낄 수 없었던 안정감을 결혼해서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자녀들에게도 안정감을 줄 수 있을 것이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받지 못한 정서적인 것들을 행위적으로 대상에게 하며 받을 것을 기대했습니다. 부모님을 만나러 갈 때면 저도 모르게 무의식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기대하고 있었나 봅니다. 부모님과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저에게 오는 것은 끝없이 돌봄을 받아야 하는 엄마의 모습과 지쳐가시는 아버지의 모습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젊었을 때는 당신의 힘으로 엄마를 통제하고 지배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그럴 힘이 없어졌습니다. 저의 아버지가 쌓아온 자기의 의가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것이 되어버렸고 육신의 힘도 약해지셔서 더 이상 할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저희 아버지에게 남아있는 것은 원망과 허무함 뿐이며 엄마는 아이처럼 자신을 돌봐주지 않는다고 투정과 원망, 미움이 가득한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이젠 두 분이서 사이좋게 지내시면 되는데 실타래가 얽혀있는 것처럼 풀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두 분에게 전 여전히 심리적 안정감을 기대하며 찾아가곤 했었나 봅니다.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부모님에게 갔다가 좌절과 절망, 상실을 맛보고 돌아오곤 했습니다. 제가 받고 싶은 것을 내려놓지 않는 이상 이런 상황은 지속되며 저의 마음은 늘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허황된 것을 바라며 환상 속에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부모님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기대하지 않고 부모님을 찾아갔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무의식은 여전히 제가 원하는 안정감을 기대하고 있었다는 것을 돌아오는 길에 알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의 모습을 보며 저에게 느껴지는 실망, 좌절, 절망, 상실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감정들이 저를 우울하게 만들었고 공허하게 했으며 쿨한 척 행동하게 했습니다. 쿨하게 해야만 저는 제 자신을 지킬 수 있었나 봅니다. 이것이 저의 의가 되었고 이것이 옳다라고 여기며 살았습니다. 저의 마음속의 엄마를 이제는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바라는 엄마는 없었습니다. 제 마음속의 엄마, 엄마신, 즉 모신을 이제 보내고 저의 진짜 엄마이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가겠습니다. 제 마음에 평안을 주신 그 심리적 안정감으로 더 이상 저의 탐욕을 붙잡고 있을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저의 탐욕 또한 주님께서 주님 안에서 채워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하며 십자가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젠 좌절과 절망이 더 이상 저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부정적 정서를 두려워하지 않고 직면할 수 있는 마음의 평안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 살 소망을 주신 주님이 제 마음의 진짜 엄마로 계시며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마음속에 진짜 엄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도 심리적 안정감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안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